긴 목과 어깨가 굉장히 사실 비현실적이죠.
네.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거의 어깨가 없죠. 이렇게 쳐져 있고 이런 것들, 그냥 목이 길고 얼굴의 길이가 길고 이런 것들은 바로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그림 중에 보티첼리가 그렸던 비너스의 탄생이라는 그림이 있어요.
네. 네.
이제 초기 르네상스 시대 그림인데요. 그 그림과 굉장히 유사해요. 그럼 모딜리아니가 화가가 되면서 염두에 뒀던, 엄히 영향을 받았던 첫 번째 중요한 그림은 초기 이탈리안 르네상스 작품이다라는 거죠.
음.
거기서 이게 비롯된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 굉장히 단순하죠.
네.
뭔가 형태도 많지 않고 선이 몇 가지 안 되고 굉장히 단순하고 색채도 그런데요. 어쩌면 마치 그림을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조각을 마치 그린 것처럼, 사람을 그렸다기보다는 사람을 조각해놓고 이 조각을 그린 것처럼.
음. 네. 맞아요. 조각상 같은 느낌?
그렇죠.
음.
이게 이제 모딜리아니는 이탈리아 화가인데 이 1884년생이신데 1906년도에 파리로 와요. 그때 파리는 지금으로 치면 뭐 세상의 중심이었죠. 그때 당시 파리에 유행했던 게 아프리카 조각상이 유행했었어요. 그래서 이 이탈리아 사람이 이탈리아 문화를 이렇게 자기가 자기화시킨 후에 파리에 와서 굉장히 이국적인 아프리카 미술을 자기가 접한 거죠.
아.
그러면서 그의 영향을 받아서 그 두 개를 자기만의 스타일로 그리기 시작했는데요. 모딜리아니 초기작들은 이런 식으로 그리지 않았어요. 모딜리아니 초기작들을 보시면 그냥 상대적으로 평범한 그림이거든요.
네.
풍경화나 인물화가. 근데 이게 파리에 와서 한 10여 년 정도 지났을 무렵 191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이런 작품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어쩌면 초기 이탈리아 르네상스 스타일과 아프리카 미술까지 이렇게 섞여서 자기만의 스타일을 만들어낸.
음.